지금 아침 11시인데 영하 31도예요. 낮에 최고 기온도 영하 27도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. 체감 온도가 영하 40도인가 그런 것 같은데, 어쨌든 저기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개 한 마리가 눈밭에 엎어져 있습니다. 밥 주려고 나왔어요. 저희 동네 왔다 갔다 하는 개인데 얘는 그 흥부놀부라고 불러요. 근데 자매인 것 같아요. 올라봐. 근데 한 놈이 안 보이네. 얘가 지금 흥부거든요. 왜 놀부냐면 올라. 저놈이 다 힘센 놈이 하나가 다 뺏어 먹어서 어디 갔어? 올라. 뭐 별로 저는 맛없어 보이긴 하는데 뭐 <laughs> 사람이 맛있어 보이면 안 되잖아요. 아, 뭐지? 사료에서 나오는 일로 일로 먹어. 놀부는 어디 갔어? 먹어 먹어 갈게. 그 고기 있어요. 밥에다가 그 고기 통조림 같은 거 비벼가지고, 아, 개 사료예요. 저희 집 개 주려고 산 건데. 아니야 아니야, 먹어 먹어 먹어. 경계하기는. 어이씨, 원래 맨날 뺏겼는데 오늘은 아주 혼자 포식하네요. 어디 갔을까 한 놈은? 응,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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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, 추운 날씨에 눈에 누워 있으면은 아무리 햇빛이 비쳐도 그렇지 안 추운가? 그리고 얘는 항상 그 놀부라는 놈, 뭐 이렇게 음식 먹고 있으면 짝을 보고 있더라고요. 여기 경비 아저씨들이 내쫓거든요. 그래서 이거 음식 주면은 저 혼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짝을 봐줘야겠어요. 원래 저희 와이프가 주로 줘서 저는 좀 경계하네요. 아저씨는 안 오고. 다 먹었어? 아우 좋아? 어이구 좋아 좋아 좋아. 야, 고맙다고 인사하고 가라 씨. 그냥 냉정한 놈. 그냥 <laughs> 지 먹을 거 먹고 그냥 가버려요. 와서 인사도 한번 할 법한데 남겼네. 조금 남겼어, 구석에 있는 거. 그러더니 또 여기에 누웠어요. 따뜻하냐? 좀 경계심이 없어졌나봐요. 약간 화들짝 화들짝 놀라더니 제가 가까이 가도 가만히 있네.
안 춥나? 어휴, 놀래기는. 창문 닫는 소리도 엄청 놀래네. 밤에 어디서 잘까? 한번 쫓아가 보고 싶은데. 괜찮아? 알았어, 갈게. 나중에 또 봐. 응? 와, 저개는 저기서 아직도 저러고 자고 있어요. 지금 1시간이 넘게 저러고 있는 것 같은데, 다행히도 살아있네요. 한 놈은 어디 가고 계속 두 놈만 있는 거지? 햇볕도 없는데. 안 추운가? 아휴, 대체 어디서 잘까? 오늘도 어김없이 문소리 났더니 저희 쪽을 쳐다보네요. 그래도 오늘은 두 놈 다 와 있고. 아우, 안 춥나? 씨. 뭐 먹을 거 안 주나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없다 얘. 어우, 손 시려. 네, 오늘도 밥을 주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또 다른 놈이 한 놈만 있어요. 놀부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워낙 혼자 다 처먹고 <laughs> 뺏어먹고 힘센 놈. 저번에 밥 줬던 애는, 제가 밥 줄 때는 이제 코끝이 좀 까만 애였는데 얘는 코끝이 좀 밝은색이에요. 깜깜한 애인데 방금 불안한 게 경비 아저씨가 지나갔거든요. 내 쫓았을 수도 있고. 아, 있네, 있네. 두 마리 다 있네. 아이고, 두 마리를 어떻게 나눠줘야 되지? 오이, 오이, 반가워. 오이, 반가워. 너는 좋아하네. 그래도 남자로 좀 경계하나? 좀 먹어봐. 아, 너는 저번에 밥 좀 얻어먹었다고 친해졌어? 그치, 같이 먹어. 아니야, 이건 먹는 거 아니야. 에이, 털에 얼음 붓고. 사이좋게 먹어. 얘가 아니야, 이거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얘가 놀부? 얘가 흥부예요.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아이고, 아이고. 다 먹었으면, 야, 너 씨, 복 보구나.
아우, 깔끔하게 잘 먹네. 아니, 아니야, 이건 먹는 거 아니야? 이거 없어, 없어, 이제. 없어. 아이고, 재롱 한번 부려주는 거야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<laughs> 만지지는 못하게 하네. 어? 아유, 터져가지고 밥이 불쌍한 것 같아. 모자라 그래도 덩치들이 워낙 커가지고. 예. 너는 재롱 안 부려? 아유, 쉬했어? 어. 또 재롱? 또 재롱? 또 재롱? 없어, 이제야. 야, 씨야, 새를 잡아먹으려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없어. 다 먹었죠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먹는 거 아니야. 어우, 되게 커. 아이고, 재롱 한 번 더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네가 그래도 귀여운 짓 다 하네. 이거 먹는 거 아니야. 아, 먹는, 어우야. 둘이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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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죠, 좋았죠, 좋았죠. 고마워. 예, 또 줄게. 나중에 봐. 없어, 이제. 안녕, 안녕. 없어. 없어. 갈게. 없어, 이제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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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<laughs> 새 잡으러. 진짜 잡아먹고 싶은가? <laughs>